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팔칠 예보의 앵커 김동환의 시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전동 킥보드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실 최근에 전동 킥보드 사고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최근에는 또 운전자가 오토바이와 충돌이 일어나서 네, 킥보드 운전자가 사망한 사건도 생기긴 했습니다. 어, 이번에 법령이 규제되는 방향이 굉장히 안전장치도 완화시키고 그리고 나서 타는 기준도 굉장히 완화시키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요. 예를 들자면 면허 없이도 탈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나서 안전장치 없이도 과태료 물지 않는 뭐 그런 형태의 개정이 일어나게 되는데, 사실은 이러한 측면은 전동 킥보드 산업을 굉장히 활성화시키는 측면의 취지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길 가다가 킥보드가 보이면 어? 타봐야지, 길 걷는 것보다 좀 더 편하겠고, 그리고 택시를 타는 것보다 조금 더 싸고, 그리고 조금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 자전거보다 덜 힘든다, 이런 정도의 메리트가 있어서 타게 되는 건데요. 사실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국은 운전자의 안전입니다. 자기 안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지 못하면은 계속해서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고 사건 사고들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운전자의 위험이 되고, 그래서 킥보드 역시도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오토바이를 우리가 멀리하는 이유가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위험하다는 거. 자동차에 비해서 충돌이 발생했을 때 운전자가 굉장히 크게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전동 킥보드 역시도 굉장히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특히나도 우리가 그 저도 자전거를 타는 입장에서는 자주 벌이는 실수긴 한데요. 자전거를 횡단보도에서 같이 타고 횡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자전거는 고속으로 지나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냥 보통은 어, 본인이 타던 속도, 그래서 굉장히 자전거가 고속인 경우가 없어서 멈추는데 제동하는데 큰 문제가 없긴 한데요. 어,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사람의 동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전기의 동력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횡단보도에서 이게 제대로 멈추지를 못하거나 아니면은 지나가던 차와 그 그러니까 중앙불에서 바로 신호 바뀌었을 때 예측 출발을 해버리게 된다면은 차와 박을 가능성도 있는데, 이런 가능성들로 인해서 대부분의 그 사고들이 네, 사십 퍼센트 정도의 사고들이 횡단보도에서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돌발 상황들에 의해서 사건이 사고가 발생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예방할 수 있는 측면도 있긴 합니다. 우리가 전동 스쿠터를 탔을 때, 전동 킥보드를 탔을 때, 어, 안전장비를 좀 더 갖추고, 그리고 우리가 길을 갈 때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고, 특히나도 횡단보도를 건널 때 우리가 좌우를 살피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좌우를 살펴주세요라는 말이 있듯이 가기 전에 한 번이라도 좀 더 좌우를 살펴서 어, 차가 출발하는지 없는지 있는지, 그리고 행인들은 안전하게 잘 지키고 있는지, 행인들과 충돌할 우려는 없는지에 대해서 좀 더 검토해보고, 어, 일 초 빠르게 가려고 하다가, 어, 좀 더 어, 그 이상의 시간 손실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일 초를 빠르기 위해서 조금의 법, 교통법규를 어겼다가, 어, 더 큰 위험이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잘 지킬 필요가 있고요. 또한 그 법규 역시도 사실은 오토바이나 사실은 어, 전동 스쿠터나 다를 게 없지 않습니까? 그냥 전동 스쿠터라고 해서 뭐 동력 장치가 없는 게 아니고 오토바이라고 해서 동력 장치가 없는 게 아닌 것처럼 어, 두 개의 법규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그 갭을 좀 줄이는 게 필요하지 않나, 둘에서 조금 더 완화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요. 최근에 발의된 법규가 있습니다. 어, 법률인데요. 이번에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를 가지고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서 규제를 강화한다는 방식으로 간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게 오월에 개정되고 나서 지금 칠 개월 만에 다시 개정되는 수순을 밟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어, 물론 법이 계속 바뀌게 된다는 건 굉장히 법의 안정성 측면에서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법이라는 거는 한 번 바뀌었으면은 계속 밀고 나가야지만 어, 그 법이 계속해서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어, 위와 같이 계속해서 안전사고가 발생하는 측면에 있었을 때 이런 법 개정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법 개정되는 방향성은 원동기 면허 취득이 불가능한 십육 세 미만은 전동 킥보드 탑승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원동기 면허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오토바이 면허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어, 개인 자전 장치를 탄 사람들만 사용하게 하는 거다 보니까 안전사고의 발생 자체를 줄일 수 있는 방향성이 되지 않을까. 그를 통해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길에 다니는 보행자들, 그리고 이 전동 스쿠터를 타시는 분들의 안전 역시도 모두가 강화돼서 사고 없는 대한민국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고, 사고가 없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조심하면 사고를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함께 노력해서 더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팔칠 예보의 앵커 김동환의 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